안녕하세요. 헬로우미자씨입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어, 따뜻한 국 생각이 나지. 이럴 때 무가 딱 있습니다. 무 한 개인데 무 한 개를 반으로 잘랐더니 여기 사백오십 그램이 나왔어요. 반으로 자른 이유는 흰 부위도 쓰고 파란 부위도 쓰기 위해서입니다. 파란 부위가 원래 햇빛 받아 달달하잖아요. 근데 또 국 끓인 데는 흰 부위도 들어가 맛있거든요. 그래서 반으로 딱 잘랐는 게 사백오십 그램이고 청양고추 하나, 홍고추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대파 흰대 부위 하나 이렇게 했는데 이 무는 뭐 건강에 좋은 거는 다 아시잖아요. 아주 맛있게 한번 준비해 가지고 끓여 볼게요. 일단은 무를 채를 치도 됩니다. 채를 치도 되고 옆으로 이렇게 연필 깎기식으로 어스드닥 막 옛날에 이렇게 막 채 치는 게 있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삐지도 돼요. 요렇게 요렇게 삐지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이게 좀 힘든다 싶으면 가만히 내두고 무를 돌리가면서 칼만 요렇게 손만 대주면 돼요. 요렇게 어스드스하게 요렇게 모양 잡아주면서 이렇게 삐지주면 되거든요. 무는 요런 식으로 삐지줍니다. 쉽지 칼 가만히 놔놓고 이렇게 썰기만 하면 돼요. 어스하게 그냥 요렇게 요런 식으로 재밌잖아요. 요렇게 또 생, 채, 채를 못 하시는 분은 요렇게 하세요. 아, 요렇게 하면은 옛날에 막 엄마들이 채 쳐가지고 하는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합니다. 무 반 개를 썰었더니 요렇게 어스드 썰었더니 요렇게 나왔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나왔어요. 요거는 준비해 놨고, 예. 대파를 송송 썰어 줄게요. 조금 매운맛이 조금 들어가면 맛이 또 나으니까 무를 부어줍니다. 볶아줄게요. 들기름에 무를, 무에서도 물이 나오니까 이렇게 슬슬 썰어줍니다. 좀 타, 타겠다 싶으면은 쌀뜨물 열어 준비했습니다. 살짝만 넣어줄게요. 타는 거 걱정이 되시면 쌀뜨물을 조금 보충해 주시면 돼요. 쌀뜨물이 없으시면 또 생수를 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쌀뜨물로 끓이면은 조금 구수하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기름에다가 무를 볶아주면 맛이 있으니까 이렇게 볶아줍니다. 자, 어느 정도 무가 이렇게 볶여졌다 싶을 때, 요럴 때에 이제 쌀뜨물을 넣어줄게요. 준비해놓은 쌀뜨물 일 리터 넣어줍니다. 다시마 한쪽을 씻어가지고 한번 가에 헹궈줬습니다. 헹궈가지고 넣어줄게요. 넣어가지고 한 소끔 끓여줍니다. 이렇게 무가 익도록 한 십 분 정도 끓여줄 거예요. 중불에 끓여서 한 십 분 정도 끓였습니다. 다시마는 건져낼게요. 요렇게 끓이면 멸치 육수 따로 안 빼도 맛이 있습니다. 자, 국간장 한 큰술 넣을게요.
멸치 액젓이나 참치 액젓, 뭐 까나리 액젓 집에 있는 거 쓰시면 됩니다. 저는 멸치 액젓 했어요. 한 큰술 넣었어요. 요리 간을 해가지고 좀 싱거우면 또 소금 넣으면 됩니다. 안 그러면 간장을 더 넣든지 소금이 싫으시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을게요. 여기서 이제 들깨가루를 두 큰술을 준비했습니다. 들깨가루를 좋아하면 세 큰술 넣어도 되는데 이거는 지금 현재 국이 양이 작으니까 두 큰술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들깨가루가 들어가기 때문에 육수를 안 해도 맛이 있습니다. 이렇게 끓고 있지. 이제 끓고 있는 상태에서 들깨가루가 들어갔을 때 맛이 어떤지 간을 봐야 되지. 국간장 한 큰술, 멸치액젓 한 큰술 넣었더니 지금 싱겁거든요. 너무 또 간장만 또 많이 넣어보면 국물 맛이 진해질 수도 있고 좀 탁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소금을 조금 넣어줄게요. 이렇게 멸치 육수를 안 넣었는데도 들깨가루가 들어가고 이렇게 했더니 무의 시원한 맛도 우러나고 해가 정말 맛있네요. 간은 더 이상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딴 거 넣을 필요 없고 이렇게 아까 파하고 준비해놓은 게 있었지. 이걸 다 넣어줍니다. 오래 넣어주면은 맛있는 무국이 완성이 됐습니다. 헬로우미자씨 영상 봐주시가 감사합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고, 예. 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도 부탁할게요. 예. 간단하게 드시는 건 요렇게 해도 맛이 있습니다. 한번 끓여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네요. 감사합니다.